어디 보자. 프네야, 다리 좀 보자. 어, 어, 그래, 그래. 고생 많았다. 우리 프네 고생 많았다. <laughs> <laughs> 잘 있었대? 우리 피니가 미네랄 블럭이 필요하네. 당근 먹어. 당근 요따가
어느 정도?
절반? 좀 더 많이? 더 많이. 답답해.
이게 진짜 절반.
맛있어, 프네야?
진짜 잘 먹네.
어.
그동안 이 주 동안은 못 먹어.
밥은 다 먹었나? 요즘은 밥도 잘 먹나? 어, <laughs> 밥도 잘 먹네.
응. 잘 먹어야 빨리 나서.
왜, 왜 이렇게 저기야? 열정적이야. <laughs> 준아, 하나만 줘.
응.
에구, 애기, 애기 먹어. 옳지. <laughs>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예뻐. 훈련 잘 하고 있어? 응? 잘 먹고 잘 뛰어야지. 그치?
아니, 애가 굶었나?
<laughs> 안 굶었어. 그랬을 리가 없지. 옳지. 아이, 맛있어.
씹는 것도 클 새끼야.
아이, 맛있어. 응. 우리 푸네 맛있다.
그 밥 비겠는데?
어, 핀이 잘 먹고 있어. 네가 발 구를까 봐 너한테 따로 놔준 거잖아. <laughs> 얼른 먹어. <laughs> 잘 먹지? 어허, 차는 거는 안 된다고 했지, 내가.
발로 차면 안 돼. 응? 그러면 발에 안 좋아.
얘 오늘 나갔다 왔어. 경주나가.
그래?
어?
그랬구나. 고생했네. 페니, 아니, 프네야. <laughs> 어, 아니, <laughs> 잠깐만.
다 줬어?
프네 없어. 내가 언니 거 하나 뺏어다 줄게.
하나만 더 줄게. 응.
굉장히 뭔가 하여튼 잘 있었나 보다.
마음이 좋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다음에 더 줄게. 다음에 더 줄게. 지금은 끝났어. 어허, 아니야. 준아, 그거 그만 줘.
왜?
얘가 이러니까. 그냥 밥그릇에다가, 그러니까 쟤도 또 저러잖아.
알았어.
밥그릇에다가, 아니, 그냥 떨어뜨리면 돼. 준아, 그렇게 하면 손 다칠 수도 있어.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.
알았어. 했어, 그래.
응. 얘, 얘, 너 왜 그래? <laughs> 프네야, 왜, 왜, 왜 그렇게 힘이 많이 났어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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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아니, 아니, 없어. 이제 끝. 이제 끝. 끝. 다 끝. 끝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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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언니도 끝.
얘가 은근히 사람한테 관심을 많아.
아, 그래?
라비알레스.
아, 어. 언니도 끝. 잘 먹었어? 잘 먹었어, 피니? 응, 잘했어. 야, 너무 조금 가져왔나 보다. 다음 주에 더 줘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쟤 저거 날뛰네. 프네, 신났어? 차에 쿠키 있나?
없을걸?
아, 차에 쿠키 없을 것 같아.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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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조용히, 조용히. 뛰지 마. 다쳐, 다쳐. 방이 좁아서 안 돼.
네.
어허허허, 그건 또 왜 그래. 신났네, 진짜. 넌 또 왜 그래, 넌 또 왜 그래. <laughs> 너는 좀 쉬어. 오늘 뛰었다면서. 쉬어, 쉬어, 쉬어.
짱.
어, 프네. 진정됐어?
오늘 에이스 삭스만 조용하고, 어허, 어허, 그만. 그만해. 그건 또 왜 뜯어? 아이, <laughs> 진짜. 너 왜 그래? <laughs> 진짜 난리. 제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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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와, 우리 피니가 이렇게 차분하고 조용하게 느껴지는 날이 오다니.